골목길을 지나가다가 난데없이 물벼락을 맞았습니다. 갑자기 창문이 열리더니 물이 떨어지게 된 것이었죠. 깜짝 놀란 남자가 창밖으로 물을 끼얹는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아줌마, 눈이 삐었어요? 어디다가 물을 버리는 거예요? 느닷없이 물벼락을 맞았으니까 정말 황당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했겠지만은 상대방에게 던진 첫 말투가 다소 거칠었죠. 물벼락을 맞은 남자의 거친 소리를 들은 여자 역시 미안하다는 말보다는 짜증스럽게 대꾸를 했습니다. 아니 아저씨, 아저씨는 눈도 없어요? 아니 물 버리는 것을 보고도 왜 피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남자는 여자의 말에 기가 차서 내가 어떻게 위를 쳐다봐요? 아주머니가 물 버리는 것을 봤어야 피할 것이 아니요 라고 이야기했죠. 그자 이 아주머니가 아니 내가 버리는 걸 보지도 못했으면서 나한테 따지기는 왜 따져요? 별 이상한 아저씨 다 보겠네. 그리고 창문을 닫고 들어가 버린 거예요. 물에 흠뻑 젖은 남자는 혼란스러웠죠. 분명히 자신은 물벼락을 맞았고 그리고 또 물 버린 사람도 있는데 물을 버린 사람은 화를 내면서 들어가 버렸고 자기만 이상한 남자가 되고 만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 살다 보면 이렇지 예기치 않게 황당한 일을 경험할 때도 있고 또 사실은 기분 언짢은 일들을 겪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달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화가 나기도 하고 정말 억울하기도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습은 좀 더 달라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내 모습이 바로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을 드러내기도 하고 어떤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악마를 드러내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믿으십니까? 우리 옆 사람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의 모습에서 주님이 보입니다. 네. 지난 칠월 이 마지막 주일에 우리 교회 선교부 소속 이 선교위원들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제 모임의 안건은 이 선교사가 개척한 교회를 이제 돕는 문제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 후원하고 있는 이 필리핀 불라칸 새생명교회 이제 김인집 선교사님이 또 다른 지역의 교회를 개척하면서 이제 우리 교회 선교 지원 요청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어, 작지만, 어, 백오십만 원을 지원해서 그 교회가 화장실과 또 교회 사무실을 짓는데, 어, 함께, 어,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교위원들이 이제 내년이 우리 내년 이천십구 년에 우리 교회가, 아, 교회 창립 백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교회 창립 백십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될 것인가, 정말 어떤 우리가 기념 사역을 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선교위원들뿐만 아니라 당회에서 이제 백십 주년을 앞두고 우리 교회가 정말 어떻게 하면 이 백십 주년을 의미 있게 정말 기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논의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선교위원회에서는 먼저 교인들에게 그와 같은 사실을 알리고 우리 교회 창립 백십 주년을 알리고, 어, 교인들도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좋은 의견이 있으면 당회 장로님들이나 또 선교위원들에게 수시로 의견을 개진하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논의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인들은 이제 내년 교회 창립 백십 주년을 앞두고 우리 교회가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어떤 기념을 하는 게 좋을까, 단순히 어떤 기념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또 섬길 수 있는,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어떤, 어떤 좋은 것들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서로 기도하면서 자연스럽게 의견들을 개집해, 개진해서 이제 논의해가는 그런 과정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서로의 의견을 개진하면 그것은 어떤 의견이 되었던지 간에 서로가 존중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각자 다 다르죠. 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논의한 대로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면 좋겠지만은 우리 교회 현실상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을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자기 주장, 또 자기 고집, 또 자기 어떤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지혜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묵살하면 그것은 우리 주님 보시기에 어리석은 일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두 사람의 생각보다는 교인 전체 생각이 훨씬 낫고, 당해나 선교위원들만 백십 주년을 기념하는 사역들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 교인 전체가 함께 기도하면서 또 그 과정들을 논의해가면서 또 결정하게 되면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더 아름다운 일이요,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창립 백십 주년을 앞두고 어떤 것을 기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의견이 있으면 망설이지 마시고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념될 만한 귀한 일들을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적은 것이 저쪽에서만 아멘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함께, 어, 논의해서 정말 우리가 백십 주년을 기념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백십 주년을 맞아서 기념해야 할 기념사업들을 우리가 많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크게 세 가지 방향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째로 해외 기념교회 설립이나 백십 주년을 기념하는 선교관을 건축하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여러분 빚진 교회죠. 언더우드 선교사의 기도처럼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정말 암흑가도 캄캄한 그런 어떤 조선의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 선교들을 통해서 오늘날의 한국교회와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되었음을 우리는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불의로 한국교회가 때로는 한국 사회의 근심이 되기도 하고 또 안티 기독교인들의 공격을 받기도 하지만 누가 뭐라고 해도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발전과 성장은 우리 기독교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젊은 선교사들의 열정, 그리고 여러 나라에서 모아진 선교 헌금과 또 여러 가지 선교 사업, 다시 말해서 학교와 병원을 설립하고 고아원 등 여러 가지 복지시설들을 성립해서 정말 이 민족에 잠들어 있는 혼을 깨우고 나라를 세웠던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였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한국교회가 지금은 침체 국면에 처해 있지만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그 어느 나라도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비약적인 발전과 성장을 하면서 오늘에 이르렀고, 그리고 그동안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한 것은 바로 이 젊은 선교사들, 이 땅에 찾아왔던 조선 찾아왔던 이 젊은 선교사들의 열정과 여러 나라의 선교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 정읍제일교도요, 이 미국 장로교회 파송을 받아서 이 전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전북 지역에 활동을 했던, 선교를 했던 이 루이스 보이드 테이트 선교사의 선교로 시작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에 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요람에 보면 이 루이스 보이드 테이트 선교사 이름이 한국 이름으로 돼 있어요. 누굴까요? 최의덕 목사님이에요. 이분이 바로 루이스 보이드 테이트 선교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 역시 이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처럼 이 복음의 빚진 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빚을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해외 선교이죠. 그래서 오늘날 한국 교회는 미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선교 대국이 된 것이죠. 우리 교회는 백구 년의 역사를 지내온 동안 이 인근 지역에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기도 했고 또 중국과 필리핀의 교회를 개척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정말 아쉽게도 해외 개척한 교회들과 지속적인 선교를 나누지 못하고 이미 파트너십이 깨진 지 오래입니다. 우리가 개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과의 어떤 선교 교류를 지금까지 나누지 못하고 있는 아쉬움을 지금 우리는 갖고 있는 거죠. 해외 선교가 목회자 주도로 이루어져서 선교를 주도했던 목회자가 교회를 떠나거나 목회자가 바뀌어버리면 선교했던 교회와의 어떤 파트너십이 계속되지 못하고 흐지부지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비단 이것은 우리 교회만의 현상이 아니라 오늘날 한국 교회가 보이는 현상이기도 한 것이죠. 물론 해외 선교의 비전, 우리가 어떻게 선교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비전을 목회자가 제시하기도 하고 또 해외 선교 파트너십 협약 등 엠오유를 체결하는데 목회자가 주도적으로 나서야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떤 개척한 교회와 선교적인 파트너십을 위한 사역은 교인 주도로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목회자가 바뀌어도 해외 개척한 교회나 파트너십을 맺는 것은 변함없이 지속되어져야 되고 계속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진정한 해외 선교는 한국교회가 일방적으로 퍼주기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선교를 받는, 지원을 받는 교회와 선교하는 교회, 지원을 하는 교회가 서로 윈윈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려운 국가나 어려운 현재들에게, 현지인들에게 우리가 아낌없이 지원을 하되 지원하는 사역 등을 통해서 우리 교회도 서로 성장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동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백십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만일 우리 교회가 해외 선교 사업을 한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기념교회를 세우거나 선교기관, 선교관을 짓는다든가 그런 어떤 해외 선교를 한다고 한다면 저는 인도나 필리핀과 같은 이 영어권의 국가에 먼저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된다. 비영어권 국가는 다음에 우리가 계속 앞으로도 발전해 나가면 해나갈 수 있지만 시작은 바로 이 영어권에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저는 갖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남녀 신도회 등 장년부가 직접 방문해서 선교도 하고 또 지원도 하고 또 봉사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선교 프로그램을 해서 그들이 오기도 하고 우리가 방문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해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 그리고 우리 청년 대학부들 이들이 영어권 국가에 가서 봉사도 하고 선교도 하면서 영어적인 마인드나 글로벌적인 마인드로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삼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 있죠. 오늘 우리 교회 지금 인도 어, 머시아 만다리 교회에서 선교하는 우리 선교사님 왔습니다만, 사실은 제가 예전에 혜성교회에 있을 때 오 년 사 개월 머물면서 청년 대학부들을 이 머시 만다리 교회와 협약을 맺어가지고 사 년 동안 보낸 적이 있어요. 그 과정을 통해서 청년 대학부가 비약적으로 발전했던 것들을 직접 경험했고 또 우리 목사님이 다 경험했던 그런 일들이죠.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그 우리 아이들, 어, 우리 아이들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동력을 삼으려고, 삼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 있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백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번째 방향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그런 사역을 하는 것이죠. 청소년 문화센터를 마련해서 청소년들만을 위한 공간 또는 청소년들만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함으로 인해서 다음 세대를 양육해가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한국교회가 이제 시대의 변화와 사람들의 가치관의 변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연일 침체일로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학자인 최윤식 박사는 이공이공 이공사공 미래 한국교회 지도라고 하는 그 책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오늘날 벼랑 끝에 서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지금 이대로 이, 이 상태로 지금 계속 가게 되면 이공이공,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한국교회가 지금의 모습보다 반쪽이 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천만을 이야기하다가 팔백만이 무너진 지가 꽤 됐습니다. 지금 한국교인들이 팔백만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향후 이 상태로 십 년만 지나가게 되면 사백만 이하로 줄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지금 사백 명이 넘, 사백 명, 사백이십 명, 사백삼십 명 예배 드리는데 십 년이 지나면 이백 명대로 떨어진다. 지금 이런 그 전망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특히 교회 학교 쪽은 더 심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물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난 일 년 동안 백여 명 정도의 성도가 늘었다고는 하지만 여러분 냉정히 따져보면요, 대부분이 작년입니다. 교회 학교의 성장률은 아주 미비해요. 십 년 후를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마다 위기의식을 느끼는 이 한국교회의 암울한 상황에서 나름대로 성장해가는 교회들이 있어요. 몇몇 교회들이 아주 막 활동적이고 막 성장해갑니다. 근데 그 교회들의 공통점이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다른 하나는 교육하는 교회예요. 그래서 선교의 포인트를 가지고 선교에 열정하는 교회들이 성장하더라는 거예요. 또는 다음 세대를 키우기 위해서 교육에 올인하는 교회들이 성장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백십 주년을 앞두고서 어떤 다음 세대만을 위한 공간과 프로그램, 그리고 다음 세대 교육을 위한 전문가를 갖춰가지고 교회가 다음 세대를 비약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를 맞는 하나의 어떤 시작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백십 주년을 기념하는 우리가 사업을 한다고 한다면 해외 선교도 할 수 있지만 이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는 무슨 청소년 센터 마련이라든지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든지, 그리고 이 다음 세대를 전문적으로 사역할 수 있는 이 전문 사역자를 준비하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가지고 정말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어, 키워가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는 그런 방향성을 가져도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 거죠. 마지막으로 백십 주년 기념사업을 위한 마지막 방향은 지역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존재 목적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교회의 존재 목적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저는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의 구원입니까? 우리의 구원입니까? 우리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특별한 사람들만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전 세계 칠십여 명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교회를 세운 목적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그 구원의 완성은 우리가 천국 가는 것, 다시 말해서 영생의 삶을 사는 것이겠지만은 이 세상에서 구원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아서 생명력이 넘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먼저 믿어서 먼저 구원받는 내가 정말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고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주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며 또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존재 목적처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정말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고 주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방법이 예배고 교육이고 친교고 봉사고 전도인 거죠. 교회의 다섯 가지 사명인 것이죠. 그 중에 이 봉사 그리고 전도가 맞물리는 지점이 있어요. 우리가 봉사하는 것과 전도하는 것에 맞물리는 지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역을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봉사 중에는요, 교회 봉사가 있고 교인 상호간에 봉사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지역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 있죠. 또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전도의 방향 중에 지역을 섬기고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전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그동안 백구 년의 역사를 지어놓으면서 정읍 애원고와 주야간 중학교 등을 설립을 해왔, 했었죠. 주야간 중학교는 어떤 과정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이제 우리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서 이제 현재 배영중, 배영고등학교가 되었고 우리 정읍 애원고는 지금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거죠. 우리 교회 집사님이 원장으로 있기도 하고 우리 장로님들이 이사로 파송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그 운영에 참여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을 해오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안나 행복대학을 통해서 지역 어르신들을 섬기기도 하고 다비다손 반찬 봉사를 통해서 지역의 독거노인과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나온 일들이 참으로 아름다운 일들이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지만 백십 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 정읍의 처음 교회, 어머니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정읍제일교회 사역으로서는 아직도 미흡해요. 부족합니다. 해야 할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더욱더 여러 가지 방면을 통해서 지역을 섬겨야 하는 거죠. 지금도 장학부에서 어려운 학생들을 돕기도 하지만 더 늘려서 정말 지역의 어려운 학생들을 키워내올 수 있는 그런 일도 우리는 해나가야 합니다. 또 우리는 뭐 사랑의 밥차 등을 통해서 또는 어떤 그 식사를 대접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서 정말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 또는 노숙자들 뭐 이런 사람들을 한 주에 한 끼나 한 주에 두 끼나 또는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나눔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일들도 우리는 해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삶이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다라고 하는 사실이 있죠.
평생을 인도의 빈민촌에서 섬김의 삶을 살았던 이 테레사 수녀가 호주를 한 번은, 한 번은 호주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호주의 이 프란치스코 수도의 젊은 수사가 이번에 테레사 수녀님이 방문하니까 자신이 그 수녀님의 어, 모든 일정을 수행해서 돕는 어, 그런 일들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테레사 수녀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 수도에 요청을 했고 그의 요청대로 이제 테레사 수녀가 호주를 방문하니까 옆에서 이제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큰 기대감을 가지고 동행을 했지만 너무나 바쁜 일정 때문에 테레사 수녀가 너무 바쁘게 일정을 보내기 때문에 정작 말 한마디 건넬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결국 테레사 수녀가 모든 호주에서 일정을 끝내고 이제 다음 목적지인 뉴기니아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실망했던 이 젊은 수사가 테레사 수녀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수녀님, 이제 호주를 떠나서 뉴기니아로 가게 되는데 제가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뉴기니아로 가는 그 모든 여비와 체류 일정의 경비는 제 것은 제가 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수녀님을 따라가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요청을 했죠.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그 젊은 수사의 눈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수사님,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수사님에게 줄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읍제일교회가요, 정읍의 모교회로서 우리가 지역을 섬기면 섬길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거예요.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고 교회에서 헌신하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그 어떠한 신앙생활 못지않게 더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될 것이고 더 많은 은혜를 받게 될 것이고 더 많은 것들을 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축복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백십 주년이 그런 기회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근데 그 외에도 제가 방-, 정했던 어떤 세 가지 방향 외에도 우리가 정말 백십 주년을 기념할 수 있는 뜻깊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함께 정말 기도하면서 심도 있게 생각하고 논의하고 결정해서 그 일들을 해나가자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세 가지 방향, 뭐 해외 선교 또는 청소년 사역 또는 지역 사역, 이 세 가지 방향 외에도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중요한 일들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동시다발적으로 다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사실 그거 사역 하나하나, 해외 선교를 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는 일이고, 청소년 프로그램을 갖는 것도 쉽지 않는 일이고, 지역을 섬기는 것도 체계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는 일이에요. 우리 교회 형편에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없어요. 다만 백십 주년을 맞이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걸 먼저 하고 그리고 하나하나 준비해서 다른 것들을 해나갈 수 있는 것이죠. 해외 선교를 먼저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청소년 사업을 먼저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복지 사업을 먼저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지나온 백십 년의 역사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 이백 년의 기틀을 다지는 그런 시작과 계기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이방인과 같았던 정읍의 수많은 사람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는 정읍 성시화가 만들어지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꿈을 우리 교회가 이루어가는 계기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믿으십니까? 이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논의하고 함께 결정하고 함께 헌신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래서 정말 뜻깊은 백십 주년을 보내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일하시되 저희를 통해서 일하시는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저희 정읍제일교회를 세우시고 백구 년의 역사를 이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저희 신앙의 선배들이 주의 몸 되신 교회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면서 헌신해 왔던 것처럼 저희 역시 저희 가슴과 저희의 삶의 중심에 늘 저희 교회가 있게 하셔서 주의 몸되기를 위해서 늘 기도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창립 백십 주년을 앞두고 저희 교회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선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게 하시고 저희 교회를 통해서 정읍 성시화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